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서부해당화에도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가물치 연못도 녹색으로 색깔이 변해가고 있고요. 꼬기네 암탉은 오늘부터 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가을 부화했던 병아리들이 다 자라자마자 바로 알을 품는 녀석. 신기하죠? 그럼 오리는? 당연히 정이도 열심히 알을 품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알통을 저렇게 지키고 옆에 있는 건초를 끌어다가 알을 보호합니다. 근데 이러고 있다가도 또 아침에 문이 열리면 쏜살같이 튀어나갑니다. 어, 근데 방금 나가지 않은 한 녀석이 있죠? 바로 요 녀석, 거삼이. 오리에 비해선 거위가 알을 더 잘 품는 듯 합니다. 왜 그러고 있어? 일어나봐. 일어나봐. 양양이 일어나봐. 왜 그래? 일어나봐, 빨리. 어저께 구충제를 맞았던 양양이와 푸들이. 컨디션이 안 좋은가 걱정을 했었는데 그냥 기우였습니다. 피곤해서 앉아있던 듯. 이천 평 부지를 자유롭게 노니면서 풀 뜯는 중. 없어서 못 먹고 있어요. 그럼 공작 커플은 어떨까요? 머리깃이 파란 공작이와, 오, 저기 있네. 깜짝아. 어이, 목 부러진 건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머리 깃이 하얀 부인. 공작이는 여전히 부인한테 관심이 없어요. 그냥 만만한 나귀 등에 올라타 있거나 먹이를 뺏어 먹습니다. <laughs> 머리를 막 밟고 다녀요. 이 구역 제일 가는 호구, 나귀들. 이런 공작이 때문에 온 지 며칠 되지도 않은 부인은 혼자 찬물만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도 신기한 게 어디 멀리 가지 않고 닭이랑 오리들이 노는 이 부지에서만 놀더라고요. 날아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공작이가 오리나 거위들한테 쫓기는데 반해서 요 녀석은 <laughs> 오리들도 막 내쫓아요. 오히려 요 녀석이 더 셀 수도. 서열관계가 요상하게 잡혔습니다.
어? 이 녀석 왜 갑자기 제 근처에 왔을까요? 뻔하죠 뭐. 얘가 옆에 있으니까. 작년에는 일리가 하루 종일 옆에 붙어있더니만 올해부터는 또 공작이가 옆에 계속 붙어있습니다. 미저리 미저리. 근데 또 부인이 옆에 오니까 슬금슬금 자리를 피하는 중. 어이, 아니었네요. 완전히 옆에 딱 붙어 있습니다. 왜 이래? 원래 수많은 공작과 같이 무리 생활을 하던 공작 부인은 한 마리밖에 없는 공작이의 뒤를 쫄래쫄래 쫓아다닙니다. 그래야 안정감을 느끼는 거겠죠. 그리고 그런 부인의 심정은 눈곱만치도 모르는 녀석. 공작이만 쫓아다니는 암컷이 왜인지 서러워 보입니다. 자, 애들은 풀어놓고 잠시 풀에 물을 주고 있는데요. 사월 초에 심은 식물들 몰라보게 많이 커졌죠? 거의 한 두 배씩은 벌써 커졌습니다. 명이나물을 닮은 글라디올러스는 벌써 이만큼이나 컸어요. 한 달만 있으면 올해 온실은 정말 꽃으로 넘쳐날 듯. 어쨌거나 물을 주고 있는데 갑자기 동물들 근처로 까마귀가 날아왔습니다. 어이, 까마귀가 해코지하는 거 아닌가 놀라서 뛰어왔는데 저희는 공작이가 있죠. 멀리서 날아온 까마귀를 보자마자 또 달려나온 공작이. 까마귀는 쳐다도 안 보는데 혼자만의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작이의 옆에 딱 달라붙어 있는 공작 부인. 저 녀석도 한 성깔 하던데 어떻게 하나 궁금해서 옆에 가보니까 까마귀가 도망가 버립니다. 오늘도 공작이 까마귀 상대로 이 승. 그리고 공작이 덕분에 아무 피해가 없는 오리네들. 이 거위는 집 지키라고 데려다 놨더니 뭐 하는 건지 맨날 소리만 꽥꽥 지르고 도움이 안 돼요. 뭔가 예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다시 물을 주러 왔는데
아, 다시 또 오네. 야, 오지마!
이번엔 아예 날아서 오는 공작이. 뒤에는 여지없이 호까지 붙여왔습니다.
오지마!
뭔가 좀 이상하지만 공작이와 공작 부인 둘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두 마리가 싸우지 않는 게 어디예요. 오리와 거위의 든든한 가드도 한 마리가 더 생겼고요. 여기저기 새싹이 올라오고 잔디밭도 완성이 되고 있어서 겨우내 집에만 있던 나귀들도 이제 슬슬 밖으로 나올 겁니다.
나귀야.
얼굴이 갈색인 요 녀석이 암컷 별이인데 요즘에는 얼굴을 손으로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겨우내 많이 친해졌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아참, 공동구매 중인 명이나물은 이번 주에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하지 말라.
오.